좋은 선배님들 그리고 좋은 작품을 또 이렇게 또 동시간대에 함께 주목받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영광이고요. 너무 기분이 좋고요. 글쎄요, 저희는 보시다시피 거기에 평균 연령에 비하면 상당히 낮은 평균 연령을 <laughs> 갖고 있기 때문에 네, 아주 중요합니다.
아, 역시 숫자는 그렇죠. 예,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희가 주는 또 커다란 에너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현장에서 무엇보다 저희가 진짜 즐겁고 행복하게 감독님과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화면에도 그런 모습들이 고스란히 잘 담겨지지 않을까 싶어서 아마 보시는 분들이 즐겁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 긴장되네요. 일단 가장 일상적인 이야기가 가장 많은 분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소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누구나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그런 뭉클한 추억들, 저희 드라마 안에 정말 여러 가지의 모습들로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방금 저는 영상 보면서도 뭔가 마냥 예쁘고 정말 재밌지만 그 속에서도 뭔가 저도 이렇게 약간 가슴에 와닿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드라마 청춘시대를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저희 드라마 보시면서 그때 저렇게 나도 예쁜 추억 하나, 뭉클한 추억 하나 있었는데 생각해 주시면 저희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한예리, 한승연, 박은빈, 류화영 그리고 박혜수입니다. 여러분 두 번 말해 뭐 하겠습니까? 저희 매력이 엄청나요. 여러분 저희 그리고 인원수가 5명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강이나였습니다.
다채로운 즐거움 JTBC.